안녕하세요. 예, 헤어플러스 영업사원 정희섭입니다. 예, 제가 오늘 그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하나 있는데요. 그 얼마 전에 칼카노 소개시켜드렸는데 저희 휴먼 쓰리피스 알리바라 새로 나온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예, 그걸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제가 제 전임자 장기호 부장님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습니다.
아, 장 부장님은 뭐 다 아시겠지만 바로 전임자시고, 그래서 제가 장 부장님 함께 제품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. 우선은 저희 어, 휴먼 쓰리피스는 보시는 것처럼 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, 여기 보시면 어, 무게가 우선은 한, 한, 하나의 무게가 육십육 그램입니다. 그러니까 세 개를 하시면은 백팔십 그램인데 백팔십 그램 정도면은 머리 하는데 충분한 거예요.
보통 우리 타 회사에서 나오는 팔 인치 쓰리피스가 백이십 그램 정도 합니다. 하지만 이제 조금 손님들이 그 머리 크기에 따라서 양이 작다는 손님들이 있고 해서요. 저희는 이제 조금 더 넉넉하게 해서 백팔십 그램을 만들어서 뭐 머리 크기에 상관없이 양 때문에 뭐 이게 자, 머리 한 번 하나를 다 못했다라는 이런 컴플레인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.
게다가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렇게 쭉 폈는데 이 하나의 weft 길이가 제가 재보니까 어, 한 이백 센티미터가 돼요. 그러니까 세 개를 하면 모두 하면 육 미터 정도 되는 거죠. 육 미터 정도. 그러니까 한 팩으로 머리를 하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그래서 원팩 솔루션이고요. 이번에 추가된 두 가지 스타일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장부장님 알려주실 수 있어요?
예, 저희 기존의 네 가지 알리바라 스타일, Bob, Ocean, Deep, 어, Dominican wave의 그 스타일의 그 소, 손님들의 어떤 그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두 가지를 더 그 추가를 해서 출시를 했습니다. 하나는 오프라 컬이고요. 하나는 우리 여름철에 많이, 어, 하여튼 타이트한 컬로 해서 Afro frizzy 컬로 해가지고 저희가 두 가지 컬을, 어, add를 했어요. 아시다시피 이 오프라 컬은 저희 이제 그 레이디들이 많이 하는, 어, 그런 스타일이고, 뭐 여러 회사들에서 출시가 되어 있지만은 natural Brazilian 자연모로 해서, 어, 플레인 프라이스가 십이 불, mix color ombre color 십삼 불 오십으로 나온 원팩 솔루션으로는 저 아마 다른 도매상에서는 따라올 수 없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마찬가지로 Afro frizzy 스타일도 지금 최신 유행하는 스타일로 굉장히 타이트한 컬로 그 여름철에 많이 선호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손님들 많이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, 장부장님. 예, 여튼 그래서 요번에 저희 휴먼 쓰리피스 두 가지 스타일 새로 나왔으니까 꼭 그거 기억해 주십시오.
음.
그리고 장 부장님 덕분에 제가 노스캐롤라이나 또 버지니아, 미주리 손님들이랑 잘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, 장부장님.
네, 이제 많이들 보고 싶습니다.
네.
손님들, 제가 한번 정희섭 과장이랑 출장을 가는 그날까지 모두 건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